안녕하십니까. 인간열전의 카이로스 다민입니다. 여러분들의 노후는 안녕하신가요? 아, 노년을 행복하게 사는 것은 모든 사람의 바람이지만 내 의지와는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고통 속에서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이죠. 아, 그렇다면 이런 고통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네 가지로 나눠봤습니다. 아픈 채로 너무 오래 사는 고통, 아, 돈 없이 살아가는 가난의 고통, 아, 그리고 홀로 외롭게 지내는 고통, 아, 할 일 없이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고통, 이상 네 가지를 우리는 흔히 노년사고라는 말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노년을 비참하게 만드는 주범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오늘은 노년에 겪게 되는 이런 네 가지 고통에 관해서요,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노년을 사는데 많은 도움이 되리라 확신합니다. 아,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아, 노년에 겪게 되는 고통, 그 첫 번째는요, 어, 침대에 누워서 너무 오래 사는 고통입니다. 아프지 않고 천수를 누리다가 세상과 하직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아, 근데 현실은 전혀 그렇지 않다는 게 문제입니다. 제가 이 년 전쯤에요, 어, 유해 그 과다 출혈이 발생해서 그만 빈혈로 쓰러지는 그런 불상사가 발생했어요. 아, 병원에 두 번 입원하면서요, 어, 이러다 잘하면 정말 죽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날부터 단박에 술 끊어버렸죠. 아, 이렇듯 건강은요, 건강할 때 지켜야 하는데 병을 얻고 나서야 건강의 소중함을 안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런 우울을 범하고 있죠. 지금도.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얼마나 오래 사는가 하는 기대 수명보다는요, 어, 건강한 인간으로서 살아가는 건강 수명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통계청 자료에 의하면 이천십구 년 우리나라 건강 수명은 칠십삼 점 일 세로 나타나는데요. 이 말은 칠십삼 세까지는 나름 건강하게 잘 지내다가 그때부터 차츰 건강이 안 좋아져서 십 년 정도 병치하다가 세상을 뜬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사망하기 전 십 년이라는 기간이요, 노년의 삶을 좌지우지한다고 봐도 되겠죠. 오죽했으면 구구팔팔 일이삼사라는 그런 건배사가 나왔을까요? 구십구 세까지 팔팔하게 살다가 하루 이틀 삼 일 정도 앓다가 죽는 게 가장 행복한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아, 저도 그랬으면 좋겠는데요. 아, 그런다고 그게 마음대로 됩니까? 아, 안 되죠. 아무튼 노년을 건강하게 잘 보내야겠습니다. 건강한 노년을 보내기 위해서는요, 가급적이면 술, 담배를 하지 않는 것이 가장 좋겠죠. 아, 술, 담배 안 하면 무슨 낙으로 살아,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가끔 있어요, 보면은. 에, 그런데요, 어, 잘도 살아갑니다. 운동도 꾸준히 해야 하고요. 어, 그리고 또 하나, 아, 노년에는요, 구강 건강에도 힘써야 합니다. 아, 치아가 안 좋으면은요, 어, 제대로 먹을 수가 없잖아요. 어, 그러다 보면은 건강이 급속도로 나빠진다는 것입니다. 아, 주변에 그런 분들이 많이 있어요. 보면은 아픈 채로 침대에 누워있는, 아, 시간을 줄이는 것이 행복의 열쇠입니다.
노후에 겪게 되는 고통 그 두 번째는요, 돈 없이 지내는 가난의 고통입니다. 그 옛날 보릿고개 시절을 아시나요? 가족은 많지 먹거리는 부족하지 참으로 지리도 가난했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지금은 국민소득도 많이 올라가고 선진국 대열에 들어섰지만 지금도 여전히 소외된 극빈층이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 사실 노년의 빈곤은 사회적으로도 큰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이 월 평균 받는 연금 수령액은 겨우 육십만 원 정도가 조금 넘는다고 합니다. 아, 생활하기에 턱없이 부족한 금액이죠. 아, 대도시에 살면서 부부 기준으로 어, 직장 생활비가 한 삼백오십만 원 정도 더 들어간다는 그런 통계가 있어요. 아, 해년마다 물가는 계속 올라가지 이것 또한 부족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며칠 전에 근무를 하고 있는데요. 어떤 할머니께서 저보고 이렇게 반갑게 이렇게 인사를 하세요. 어, 가만히 보니까 전에 여기서 이제 어르신 교통봉사대 하셨던 분이었는데요. 아, 오랜만에 뵈니까 참으로 반갑더라고요. 그래서 시간도 있고 해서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나누는데 한숨을 쉬면서 속마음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들이 사업을 한다고요. 어, 집을 통째로 날린 모양입니다. 그 집만 있었어도 내가 이러지는 않을 텐데 하면서 신세한탄을 하는 거예요. 어, 노후 전문가들이 한결같이 하는 얘기가요, 어, 자식 리스크를 줄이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런 자식 리스크가 노년을 더욱 가난하게 만드는 원인이 되고 있다는 것이죠. 꼭 새겨들어야 할 그런 대목인 것 같습니다. 자식이 사업하면서 어려움에 부딪히면요, 어떤 부모가 그 상황을 냉정하게 그냥 바라만 보고 있겠어요? 어떻게 해서라도 도와드리고 싶은 것이 그 부모의 마음이지요. 그렇게 도와주다 잘못되면요, 둘 다 망가진다는 것입니다. 아, 리스크가 참 크다는 것이죠. 참 어려운 세상입니다. 노후에 겪게 되는 고통, 그 세 번째는요, 홀로 지내는 외로운 고통입니다. 노인 인구가 늘어남에 따라서요, 독거노인 비율도 덩달아서 이렇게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통계청 기준 육십오 세 이상 독거노인 비율이 이십일 점 일 퍼센트로 나타났는데요. 노인 인구 오 명 중 한 명은 홀로 지낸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아, 참 심각한 상황이 아닐 수 없습니다. 혼자 살다 보니 얼마나 외롭겠습니까? 아, 그래도 아프지만 않으면 다행인데 아프기까지 하면은 그때는 정말 대책이 없죠. 지금은 지자체에서 그 독거노인들의 그 건강을 지속적으로 추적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잘 구축되어 있다고 그래요. 아, 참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노년의 외로움은 정신 건강에도 많은 영향을 주기도 하지요. 외로움은 우울증의 주 원인이 되기도 하고요. 그것이 원인이 되어서 자살로 이어지는 그 악순환이 계속되기도 합니다. 어떻게 하면 노년이 고독하지 않을까요? 그것은 혼자서도 잘 지내는 힘, 즉 고독력을 키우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혼자서도 잘 지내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요, 혼자서는 도저히 견딜 수 없을 정도로 외로움을 많이 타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마도 성격 나름인 것도 있겠지만 스스로가 그런 상황을 즐기려고 하는 적극적인 자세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외롭냐 외롭지 않느냐는요, 전적으로 나의 선택입니다. 노년이 외롭지 않게끔 뭔가에 풍덩 빠져보는 것도 좋듯 합니다. 노년에 겪게 되는 고통 네 번째는요, 할 일 없이 지내는 고통입니다.
오늘도 어제하고 같이 똑같은 하루가 반복됩니다. 아, 변화가 없는 하루하루가 얼마나 지루한가요? 신을 못 오겠다는 이유로요, 어, 바위를 산 정상까지 올리는 형벌을 받은 시지포스는 왜 불행할까요? 무거운 바위를 산 정상까지 올리는 일이 힘들어서 불행할까요? 아닙니다. 시지포스가 불행한 이유는 어제와 다름없는 오늘, 매일 똑같이 반복되는 지루함 때문에 불행한 것입니다. 아, 시지포스가 바위를 산 정상에 올려놓으면 다시 밑으로 떨어지고, 그것을 다시 힘들게 올려놓으면 또 떨어지고, 의미 없는 일을 무한 반복하니 얼마나 지루하겠습니까? 우리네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매일매일이 어제와 똑같고, 어, 내일 역시 오늘과 똑같은 날이 계속된다면 얼마나 지루할까요? 아, 권태스럽죠? 노년이 이처럼 지루한 것은요, 할 일 없이 끝없이 반복되는 일상의 지루함 때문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지루한 시간을 극복하는데 해결책은 뭐가 있을까요? 그것은 변화 속에서 새로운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뭔가 할 수 있는 소일거리를 찾는 것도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요즘에는 지자체에서요, 어른들의 일자리를 많이 창출하고 있습니다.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소일거리가 되고 돈이 되는 일자리가 많이 있습니다. 아, 서울시에서는요, 서울시 어르신 취업지원센터, 아, 그리고 경기도는 경기도 노인 일자리 지원센터가 있죠. 아, 각 지자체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세요. 어, 다양한 취업 정보가 있으니까요. 무료하다고 한탄만 하시지 마시고, 어, 돈을 떠나서 한번 좀 새로운 일에 도전 한번 해보십시오. 아, 건강에도 좋을 것입니다. 오늘은 노후에 겪게 되는 네 가지 고통에 대해서 전해드렸는데요. 어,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어, 첫 번째는요, 어, 침대에 누워서 오래 사는 고통입니다. 누가 그러고 싶어서 그러겠습니까? 아, 고통 중에 가장 큰 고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아, 건강은 그래서 건강할 때 지키라는, 아, 말이 맞는 말 같습니다. 아, 두 번째는요, 아, 돈 없이 지내는 가난의 고통입니다. 노년의 가난은 젊을 때와 사뭇 다르게 다가옵니다. 느낌이 다르다는 것이죠. 그래서 젊었을 때부터 저축 생활하고 자신 리스크를 줄이는 데 힘써야 합니다. 노년에는 자식을 대하는 뚜렷한 가치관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세 번째는요, 홀로 지내는 외로운 고통입니다. 외로움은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 인간의 본성입니다. 그렇지만 너무 과도하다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는요, 혼자서도 잘 지낼 수 있는 힘, 고독력을 키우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할 일 없는 기나긴 하루의 고통입니다. 하루하루가 무료하고 심심하다는 것이죠. 지루한 고통을 극복하려면 변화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꼭 명심했으면 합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잘 되는 일보다는 안 되는 일이 더 많다고 하죠. 아마도 당연히 그럴 겁니다. 아, 일이 잘 안 풀린다고 인생을 함부로 살아서는 안 되겠습니다. 앞에서 말한 네 가지를 극료문으로 바꾸면 이렇습니다. 아, 건강하게 오래 살기, 마음만큼은 부자로 살아가기, 외로움을 마음껏 즐겨보기, 평생 효녀로 살아가는 일자리를 찾아보기 어떻습니까? 아, 생각하면 그 꿈이 이루어진다고 하잖아요. 그 꿈을 꼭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칩니다. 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